행복은 무엇이 결정할까요? 행복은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사람들은 보통 성공하면 행복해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성공을 목표로 삼고 열심히 공부하고 앞뒤를 돌아보지 않고 일을 합니다. 그런데 펜실베니아 대학 교수이며 긍정심리학회 회장인 마틴 셀리그만은 성공해야 행복한 것이 아니라 마음이 행복하면 성공한다고 말하였습니다. 성공을 향해 계속 달려가면 행복을 얻을 것 같지만 그렇게 하면 외적으로는 행복한 것처럼 보여도 내적으로는 공허한 경우가 많습니다. 뿐만 아니라 성공을 향해 달려가다 보면 경쟁과 스트레스로 인하여 성공하지도 못하고 마음도 불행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틴 셀리그만은 이것을 반대로 생각해야 행복과 성공을 모두 얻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마음을 잘 가꾸어서 행복하면 행복한 마음이 지혜와 능력이 되어 성공을 거두는 삶이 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가정행복학교가 여러분을 행복한 삶으로 인도합니다.